반갑소 집행관 회사당 자네도 반갑고 이 어둠의 시기에 그대들이 고향으로 돌아온 걸 보니 말없이 기쁘고 저그의 공세가 두 배로 강해졌는데 피닉스? 이럴수. 이럴 수가 집행관은 자네가 저그에게 죽었다고 했는데 어떻게 살아 숨쉬고 있는 건가? 하하, <laughs> 어. 귀청하게 패배한 형제들이 내 부서진 육체를 복구했지 이제 는 여군의 차가운 로봇 껍데기 안에 있는 내 친구야. 이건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인데, 무슨 소린가? 정신이 불하지 않으면 패배는 부끄러운 게 아닐세. 그리고 이렇게나마 아이유를 숨길수 있지 않나. 이제 이 이야기는 그만하지. 전에 둘다 알아야 할 것이 많아. 알다리스와 대유회가 자네들을 배신자로 나게 찍었네. 지금 이 순간에도 자네들을 구속하고 바크테플로제라토를 처형하려 하네. 그렇게까지 할 줄은 몰랐군. 동족이 멸망의 위기에 놓인 단국에 날가 빠진 전통에 매달리다니. 그래. 그래서 더 위험하지. 그들은 지금도 자네를 쫓고 있네, 태서다라. 하지만, 내 죽는 한이 있어도 끝까지 자네 곁을 지키겠네. 엔타로 와둔 고결한 피닉스여. 집행관. 보아하니 모두가 생존하려면 우리 형제들로부터 다크 템플러를 보호해야 하네. 너무나도 괴롭지만, 그 아무리 대의회라도 우릴 막진 못할 것이. 집행관이여, 저항을 멈추고, 배신자 태사다로와 함께 대의회의 심판 앞에 투항하시오. 무법자 제라투를 감금하고, 갈라의 법도대로 다스릴 것이오. 달다리스 주인들에게 돌아가 암흑 속에서 밀담이나 하시오. 당신들의 행동이 우리 모두를 저辈에게 내몰지. 아들을 위하여. 아무 자세를 도전 중이줄알 지라시우이다. 예드슨 이루어진. もし逃げてもきめるわきだりあそこら辺。 어플레이드 파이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들을 어떻게 도우면 되겠소? 영영을 기다린다.

전사들이 투전 중입니다. 나내목션을하이리 집행과. 가오, 가라 늦고 있어 그대를어떻게 도면 우 되겠어. 해목션을 하이리행지목을하이 レイエンドってあっくなだな Where

집행관, 알다리스! 광기를 거두시오! 형제들이 서로 학살하는 광경을 참아 보고 있을 수 없소 당신들이 우리 모두를 파멸시킬까 두렵지만 이젠 난 개의회에 투항하겠습니다 엔타로아둔 집행관 전투를 포기하지 마시오 기사단은 태사단을 네놈은 너 자신을 경제들의 자비로부터 끊어냈다. 그리고 대란 행성들을 파괴하라는 명령을 거부했지. 의회의 신성한 의지에 수차례 의문을 품기도 했다. 게다가 이처럼 어두운 시기에 고향을 저버렸다 무엇보다 가장 비통하고 신성모독적인 나무의 이단자들과 결탁한 그들의 불경한 힘을. 우리의 힘과 병합해서 사용하는 법을 배웠다는 것이다. 남길 말이 있는가? 타락한 기사단원이여. 알다리스. 대의회 심판을 받아들이겠소. 하지만 알아두시오. 내게 다시 선택의 기회가 주어진다 해도 난 같은 결정을 내릴 것이오. 난 동족의 생존을 위해 모든 것을 희생했소. 내 명예를 더럽혔고 내 계급과 신분을 버렸으며 가장 오래된 고대 전통마저도 져버렸어. 하지만 일순간이라도 내 행동을 후회하지는 않을 거요. 나는 기사단원이기에 죽는 그 순간까지도 고향을 지키기로 맹세했기 때문이요.